그 어플로 처음 만난 날 차가 방전될 때까지 뽀뽀했다고. 이건 뭔 소리예요?
아니 이게 무슨 캠핑 유튜버야.
야! 야해요! 캠핑하기 딱 좋은 날씨구만. 이것이 캠핑이지라.
상남자의 캠핑입니다.
아이 좋다.
아이고, 이 맛에 캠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? 도매 정등거리를 갖고 와버렸습니다.
무엇이야? 야, 이 창녀 자식아.
조크 조크 조크.
아, 조크야. 나도 때리는 거 조크였어. 하나 끓여봐.
사실 오늘 냄비가 아니라 뽀글이로 드실 겁니다.
물은? 그러니까 물을 어디다 끓일 건데? 너 이리 와. 너 이리 와.
가스 없다. 아, 다행입니다. 손모가지 날아갈 뻔했습니다.
아, 가스.
그러면 뭐 생라면으로. 아, 있다. 나온다, 나온다. 오, 씨.
너 손 아주 지져야 그냥.
형님 근데 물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저짝에 왼쪽에 있는 놈이 우리 상당히 야리는데. 어?
보니까 비리비리한데요. 가서 저 물 좀 받아오겠습니다.
뭔 일 있으면 형한테 삐삐 쳐야.
물 좀 빌립시다. 예? 저기 실례. 어? 아, 의정부 상철이 형 아니에요?
아이고 저기 사람 잘못 보셨네.
아니 상철이 형인데?
야, 샤시하는 그 상철형 말하는 거냐?
예, 이중샤 씨 그 상철이 형 맞습니다.
상철형 아니요.
아, 따 사람 잘못 보셨다니까 그러네. 상철이 아니고 도토리. 유튜브 하는 캠퍼.
아, 우연찮게 또 유튜버 하는 사람을.
아니 가는 곳마다 이렇게 유튜버가 있어.
아니, 어떤 유튜버인데 도토리 캐시는 분이에요?
싸이월드야?
캠핑.
미니월드.
여기 캠핑장이잖아, 아저씨들.
아, 구독자가 얼마나 돼요?
그냥 뭐 소일거리로 한 28만 정도 돼요.
이야, 소일거리로
소일거리로
예, 예.
28만?
28만?
합석 좀 해도 돼요?
아니 뭐 합성하기가 뭐 어렵진
뭐
야, 일단
않은데.
그러면
얘기 좀 나눠보자. 이 양반 이 도토리가 뭔지 우리가 한번 보자.
왜 도토리예요?
제가 이제 등산 커뮤니티를 했었어요. 근데 거기서 닉네임을 짓습니다. 그 전날에 내가 도토리묵을 먹은 거야. 아무 이유 없어요.
유튜브로 시작한 지는 얼마나 된 거예요?
2017년도 8월에 시작했어요.
야, 4년에 30만이야. 캠퍼들한테는 4개짜리 엑소라니까. 진짜 온전히 다 그냥 캠퍼들이야. 28만이. 지금 본업이 이건 거야? 하면 다른 일 하면서 이거 하는 거예요?
회사를 쭉 다녔었어요. 우연찮게 유튜브 영상 올렸는데 조회수가 그 당시에 잘 나온 거야. 캠핑하는 유튜버가 그때 한 명인가 두 명밖에 없었어요.
완전 초창기였구나.
응.
부업이 본업의 수익을 뛰어넘었어요.
시작하고 3달 만에 그걸 뛰어넘었어요.
3달 만에?
그래서 2018년 8월에 나가겠다.
일주일에 몇 번 촬영해요?
지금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나가요.
그 힘들겠는데?
예.
아 근데 나는 진짜 왜 캠핑을 하는지 모르겠어. 캠핑의 매력이 뭔지.
어디 해외를 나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어디 실내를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 가다 보면 또 사람이 많다 보니까 캠핑 나가서 백팩킹 나가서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.
예. 그치.
그러니까 뭐 아침에 운해라든지 나무에 내린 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맛보면은 이거 계속 다니게 돼요. 못 끊어 이거.
아, 못 끊는구나.
못 끊어. 너무 아름다운 얘기만 했나요?
네.
진짜 우리 힐링 캠프 같다, 힐링 캠프.
힐링 캠프. 우리 원래 이런 애들 아닌데 막 톱으로 나무 다 썰고 그러고 돌아다녀야 되는데.
그게 왜 그런지 알아, 황태야? 이 자연이 주는 것 때문에
왜?
야,
해치기 싫은 거야. 이 자연들 앞에서 쌍욕이 나오겠니?
그러니까 양미리 동생이 제대로.
어? 그래도 해야지, 이 상류로 자식이.
양동생. <laughs> 급발진하니까 깜짝 놀랐네.
근데 집에 누구랑 사는데? 혼자 살아요?
아니, 아니요. 저 여자친구랑 같이 살아요. 저기 어디 갔어?
아, 여자친구.
예, 예.
연애 얼마나 했는데요?
굉장히 오래 했습니다. 횟수로는 저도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요. 한번 입을 맞춰봐야 돼. 몇 년?
입을 갑자기 맞춘다고요?
몇 년 됐죠? 걸려. 뭐 하시는 분들이죠?
관계가 이상한데?
이상한.
비즈니스로 같이 산다고요?
어떻게 그럴 수가.
난 같이 사는 비즈니스는 처음 보는데?
아니, 운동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막 합숙하고 그러는데 뭐가 이상해.
아니, 근데 여자친구랑 합숙하진 않잖아요.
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우리가 좀 더 시간을 같이 보내자. 뭐 이렇게 정리를 해야 돼. 이렇게. 여기까지만 딱 정리하고.
뭐 그렇게 정리가 안 되는데 뭘 그렇게 해요.
이상한 정리를 하시네. 이제 비즈니스라고 얘기하니까 그러면 월급을 주는 거예요? 여자친구인데?
아유, 주죠.
아니 말이 돼? 여자친구한테 돈을 줘?
그 수익의 몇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.
이 오늘 이제 출연료가 나갈 거 아니에요?
예, 거기서 또 나와요.
아 이것 또한 야, 아니 궁금한 건 저분은 어디서 만난 거예요?
예. 도토리묵이라는 닉네임을 지었다고 등산 커뮤니티?
등산에서 만나셨다고요?
그렇죠.
친구랑 만난 게 등산 동호회가 아닌데?
뭔데 어딘데?
만남 어플인데?
만남 어플이요?
아, 이 형님 거짓말을, 입만 열면 거짓말을. 야, 야, 하이데요 이런 걸로 만난.
작가가 보통이 아니네. 아, 네, 생각났어. 그 당시에 후즈히어라는 어플이 있었어요. 후즈히어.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뻐꾸기를 날리지 않았다는 거.
웃기다.
뻐꾸기를 받았다는 거. 아, 그럼요.
다람쥐님이 왜 뻐꾸기를 날려요? 아 몸을 보셨구나.
아, 몸이 좋아서.
아 그럼 어플로 처음 만난 날 차가 방전될 때까지 뽀뽀했다고요? 이거 뭔 소리예요?
아니, 이게 무슨 캠핑 유튜버야, 이게.
야! 야해요!
잠깐 했는데 차에서 얘기를 많이 하다가 차가 방전이 돼가지고.
그러니까 방전 될 때까지가 아니고 했는데 마침 방전이 됐다.
그렇지, 그렇지.
방전 된 김에
뭐 불렀지, 사람 불러가지고 점프 뛰었지, 뭐.
불을 어디로 점프 뛰었어요?
아니, 아니, 아니.
이렇게 나와 있었죠.
형이랑 닮으신 것 같은데. 와. 야, 참. 나도 나 보면서, 나 거울 보는 것 같더라고, 이렇게.
내가 설명해줄게. 이 형님은 양세찬 한 큰술에다가
나는 이쪽 하관을 한 컨술이야.
파랑새는 없다에 절봉이 한 큰술을 섞어놓으면 바로 이 형님 다 도토리 형 나온다.
야.
박남현 닮았다는 소리 들었죠?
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.
아, 들었네.
들었죠? 들었죠? 들었지?
그래.
양동생.
아, 예. 아니 그러면은 원래 사실 캠핑은 먹는 거야. 그 라면 끓이고 내가 고기 구울게. 저 불 펴.
아, 알겠습니다.
왼쪽 좀 더 열고, 열고, 좀 열고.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.
그렇지. 근데 마침 잘 됐다. 우리도 캠핑에 좀 관심 있어가지고 요즘에 갈까 말까 막 하고 있거든요. 여기 좀 배워가야겠네.
형 이거 불 소식이 이거.
아, 착화제, 착화제. 오케이, 오케이.
무슨 죄요?
착화, 착화. 불을 붙인다. 이게 젤 형태예요, 젤. 여기 해가지고 나무에다 쫙 뿌려줘요.
뿌려 이렇게.
한 바퀴 쫙 둘러줘요. 쭉쭉. 잘한다.
야, 근데 이거 착화제라고 안 적어놓으면 모르겠다 진짜.
야 바로 불 붙었어. 이것도 던질까요?
아니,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 태운 불법.
그러지, 불법, 불법.
어플은 불법이었어요? 아니에요? 합법이에요?
합법, 합법.
바빠. 이거 딱 기다렸다가.
이거 기다릴 동안 라면을 저 형님 라면 끓여요.
오케이, 오케이. 그리고 또 우리 앞접시가 하나씩 있어야 되잖아.
아, 무조건 있어야죠.
앞접시.
참 캠핑 번거롭네요.
아, 아니 근데 또
이러고 설거지 그 형님이 하세요? 아니면 또 형수님이 하세요? 야, 그냥 와서 놀기만 하고 그냥 즐기기만 하는구만.
인생은 절보기처럼. <laughs> 인생은 절보기처럼.
돈을 많이 줄 수밖에 없네, 형수한테.
없어, 구조가.
돈을 많이 드릴 수밖에 없어.
올려 거기다 이제.
요게 불이 붙으면은 요 석쇠를 올릴 거야. 불이 붙으면.
이 석쇠 위에다 올린다고 이거를.
그렇지, 그렇지. 왜냐면 요거 올리면 어떻게 돼?
기울어져요.
난리 나는 거야. 이게 불이.
아니, 언제 봤다고 계속 반말하세요?
나 봉이 형.
아, 봉이 형 맞다.
봉이 형.
아.
해서 내가 좀 이따 요거 석쇠 올리는 거 알려줄게.
싹세 올린다고요?
석쇠, 석.
아.
오케이.
아, 아주 뭐 분량 쭉쭉 뽑으려고 <laughs> 옆에서 말도 안 되는, 되도 않는 거를 계속하네. 어? 싹세요? 이러고 앉아있고 누가 봐도 석쇠라고 단단히 들렸는데.
급해, 급해.
고긴 내가 구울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나 고기 진짜 잘 구워.
와, 좋다. 내가 이런 캠핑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동생들이 다 해주고 그걸 또 열고 자빠졌네, 아주 그냥. 아, 진짜.
아니, 끄는지 안 끄는지 아, 절봉이 형 진짜 안 맞네, 진짜 절봉이 형.
아니, 이거를. 아, 이거를, 이거 왜 누가 봐도 안 끓구만.
아우들의 마음을 몰라주네. 나 또 슬프네.
와, 아, 멜젓 딱 또 멜젓이 와, 죽인다, 진짜.
와. 후추.
후추, 후추.
야, 황태야, 저기 소주랑 맥주 좀 한번 소맥 한번 말아봐.
오케이! 한잔 하시죠.
아,
요 향료루 새끼 원샷이다.
아이, 어제 뭐 이렇게 해서 만난 것도 다 인연이니까.
뭔데 건배사야? 하세요.
자,
아, 황태야 양미리 내가 보기엔 조만간 100만 될 것 같아.
그냥 10만 20만이라고요.
한참 멀었는데, 아, 짐 빠지게 하네.
빨빨빨빨빨.
자,
그러면
와, 청량하다.
야, 기가 막히네 그냥.
아, 나 먹어버렸네. 진짜로.
어?
진짜 먹어버렸어. 아, 캠핑이 이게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드는구나.
황태야, 이거 좀 이제 잘라봐야 돼. 너 집게 하나 더 있지 거기.
여기 여기 여기. 오케이, 오케이. 라면 4개 오케이?
오케이.
오케이. 아, 좋다. 예.
한번 드셔보세요 이거.
예, 예, 예.
아, 근데
잘 구웠어요?
또 먹고 싶다.
괜찮아?
와. 간이 너무 좋다. 음?
와!
쌈장 안 찍어도 돼.
맛있어?
응, 이리 와, 황태야.
와.
아, 고기가 좋네, 고기도. 감독님.
아유.
돌아가면서 계속 오세요. 감독님 이제 빠지세요. 감독 들어오세요.
이제부터는 뭐 차려 이거 뭐고 그냥 알아서 해야겠다 그냥 내가. 알아서 해.
인서트 찍으러 오신 거 아니에요? 네. 아, 인서트는 찍고 가셔야지 그냥. 아니, 인서트는 찍고 가셔야죠 감독님. 와우.
아, 방금 제대로 찍었다.
야, 이게 캠핑이다.
야. 아, 진짜 오랜만에 나 진짜 캠핑하는 거 같다, 진짜.
형님 맨날 혼자서 다람쥐랑 같이 하다가 어? 황태랑 양미리 오니까 좋죠 형님.
아, 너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진짜.
아이고 아이고. 야, 근데 잘 구웠다 진짜.
진짜 잘 익었다.
자, 라면 좀 먹어요.
아, 그래. 아, 진짜 오랜만에 나 진짜 캠핑하는 거 같다, 진짜. 아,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반갑습니다.
와!
왜 캠핑 나오는지 알겠어. 이래서 나온 거야.
그러니까 나처럼 캠핑이 뭐가 재밌는지 모르는 사람들은 데리고 나와가지고 뭐 하나 입에 물려놓으면 바로 하네.
아, 아유, 와.
얼굴.
야.
조용히 해.
죄송합니다.
알쓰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아. 어? 야, 황태야. 뭐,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야, 나 진짜 오늘만 같으면 난 진짜 캠핑 그냥, 예?
자, 형 한잔 더 하시죠.
아, 형. 나는 안 되겠는데? 나 좀 마탱이가 갈 것 같은데. 사이코들아, 자연스러움을 추구한다. 나 저기 가서 뻗어 있을게.
너 취했다. 야, 너 가라.
어, 형.
다음부터 너 나한테 술 먹자는 얘기 하지 마.
아, 나 실망스럽네, 진짜. 아유, 벌써 갔네, 그냥.
아, 저 한잔 하시죠.
아, 예, 예. 내가 한 잔 줘야지.
앉아줘.
아, 어디 캠핑 해보니까 어때요?
좋아. 캠핑은 사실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고, 그냥 이거 고기 꺼먹고 요거 그냥 끝인 거지 뭐.
맞아, 맞아. 그럼 다음에 기회 되면 양미리 동생하고 한번 나 캠핑 한번 딱 나가고 싶어. 고기를 너무 기가 막히게 굽네, 진짜.
아, 다음에는 형네 채널에 날 초대한다.
나는 그렇지 싶지만 또 양미리 동생 바쁘잖아.
아예 바빠도 여기 형이 원한다면은 500만 원에 그냥 싸게 갈게요.
500만 원에.
<laughs> 그래, 500만 원 싸게 가지.
500만 원에.
뭐 나는 뭐 땅 봐서 장사하나?
진짜, 진짜 고마워.
아예 아니야.
있으니까 나 그래도 나 아유, 참.
아니, 원래는 저기 뭐야 우리 형님이랑 무슨 대결도 하고 이게 깨부수기였는데 이게 깨부수기가 될 수 없는 게 자연과 이 불과 맛있는 음식이 있는데 화합으로 가야지 여기서는 뭔가 이렇게 깨부수기는 안 될 것 같아요. 예, 이 좋은 술이 있고, 어?
야.
아니 저기 뭐요, 봉형이랑 이제 우리가 깐부가 된 거 아니에요? 어? 의상을 좀 바꿔가지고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? 오케이, 우리 깐부된 기념으로 사진 하나 찍을 거니까 요거 하나 저기 안에서 입고 나와요. 아, 이 복장이요. 이리 오셔. 이거 치워놔야지.
미치겠다. 이거 어떡하냐?
주성 형님, 뭐 깐부될 준비 된기요?
아니, 난 준비됐지.
아, 진짜 형님, 그럼 뭐 한번 나와 보시겠어요?
아이고. 아이고.
<laughs> 나와, 나와.
아이고.
이 빛이야. 아, 우리는 이제 깐부잖아. 몸에 미쳐본 거. 난 그런 것도 매너로 생각해. 같이 와가지고 즐기려고 했는데 이 몇 잔 먹고 자기가 해롱해롱 돼가지고 가는 이 쓰레기 같은 새끼는 이거는 매너가 아니잖아요, 캠핑에.
아니, 새끼지 아주 그냥. <laughs> 살다 살다 이런 새끼 처음입니다.